이 시간에는 골로새서 1장 24절에서 29절의 말씀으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5장 11절에서 12절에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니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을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전하기 위하여 핍박받는 것을 두고 내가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한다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먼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복음을 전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고난을 받으셨고, 그 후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들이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전하기 위하여 고난을 받는 것을 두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운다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7장 46절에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가라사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녕 죽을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온갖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대속의 제물로 죽으신 것을 두고 그리스도의 고난이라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정녕 죽을 죄인이 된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대속의 제물로 고난받은 것을 두고 그리스도의 고난이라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빌립보서 1장 29절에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녕 죽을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대속의 고난을 받은 것을 먼저 믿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복음을 전하는 고난을 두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운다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것은 구원받는 것뿐만 아니라 복음을 전하면서 고난도 함께 받기 위한 것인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7절에서 28절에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오히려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3년 반 동안 구원의 고난을 받으셨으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해 오실 때까지 교회를 위하여 고난을 받게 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고난뿐만 아니라 날마다 마음에 눌리는 것이 있으니 교회들을 위해서 염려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복음은 전하고 또 믿는 자들을 양육하고 또 다른 이단들이 다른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늘 애쓰고 염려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경륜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그랬습니다. 사도행전 9장 15절에서 16절에 주께서 가라사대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 앞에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해를 얼마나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그랬습니다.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일꾼이 된 것은 바울의 열심으로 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울이 해야 할 일을 보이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이신 일을 하기 위하여 일꾼이 된 것을 두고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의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경륜을 따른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경륜이라는 것은 글경자 낚시줄을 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낚시하는 자에게 고기가 물면은 낚싯줄을 끌어 올리게 되는데 그 낚시에 물린 고기는 끄는 자에 의해서 끌려오는 것처럼 하나님의 비밀은 하나님께서 비밀을 맡기실 때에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는 비밀을 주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일하는 것을 두고 하나님께 주신 경륜이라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1절에서 52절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그랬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비밀을 가진 자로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비밀의 일을 모든 사람이 알아야 하는 것을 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의 계획은 모든 죄인들이 구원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십니다. 그러므로 이 계획을 알게 된 바울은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사람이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천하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4장 1절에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랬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정녕 죽을 죄인이 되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만 구원의 비밀을 맡은 자로서 온 세상 모든 사람에게 이 비밀을 전하게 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또한 비밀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먼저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비밀을 가진 자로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일꾼으로 부름을 받은 것인 것입니다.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오므로 감췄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그랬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다 하시고 그랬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여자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하는 일이 비밀로 세상에 감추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이스라엘 자손 대대로 비밀인 것을 두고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었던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여자의 후손을 정하셨고 또한 뱀은 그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을 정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일이 언제 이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많은 세월이 흘러간 것을 두고 만세 전에 정해졌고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었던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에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여자의 후손으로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기 위하여 발꿈치를 상하게 할 여자의 후손이 비밀로 감추었는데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 대속의 제물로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을 두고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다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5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실 그리스도의 은혜를 믿는 자들이 오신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두고 성도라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여자의 후손을 보내주셔서 여자의 후손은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고 뱀은 여자의 후손인 발꿈치를 상하게 한다고 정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오실 그리스도를 믿은 자들이 오신 그리스도까지 믿게 된 것을 두고 성도들이라고 하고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어떻게 풍성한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5절에 또 가라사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제자들을 성도 거룩한 무리 성도를 삼아 천하 만민에게 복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전하도록 하신 것을 일컬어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어떻게 풍성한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녕 죽을 죄인들을 위해서 대속제물이 되셨고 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들 또한 구원을 받았고 육체가 죽는다 할지라도 부활하게 되고 변화받게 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는 의롭게 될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것과 같이 부활하게 되고 또한 살아있는 자들이 변화를 받게 되는 것을 두고 풍성한 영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들은 풍성한 영광을 가진 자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풍성한 영광을 온 천하 만민에게 알게 하기 위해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고 있는 것인 것입니다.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그랬습니다. 골로새서 2장 2절에 이는 너희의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원만한 이해의 모든 부요에 이르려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정녕 죽게 되었을 때에 죄인들을 살리시기 위하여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예비하신 것을 일컬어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들만 하나님의 비밀을 알고 있는 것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먼저 믿는 자들이 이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은 이방인들이 알 길이 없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그랬습니다. 모든 하나님의 언약은 안팎으로 쓰여진 것으로서 육적인 사건을 들어 영적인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설명하는 것을 두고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에는 모든 어떤 육적인 사건을 들어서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적인 사건을 담아놓고 있는 것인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에서 17절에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도 살아남은 자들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첫 열매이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들의 소망이 그리스도와 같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는 것임을 두고 곧 영광의 소망이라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첫 열매이시고 맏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것 같이 주 안에서 죽은 자들도 부활하게 되고 또한 살아있는 자들은 변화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소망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구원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그랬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들은 정녕 죽을 죄인들을 구원 얻게 하기 위하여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 대속제물로 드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을 두고 우리가 그를 전파한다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대속제물이 되셨고 먼저 믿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속제물이 되신 이 은혜를 전파하는 일을 맡은 것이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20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먼저 믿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것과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시기 위하여 대속의 제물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것과 또 성령을 받게 되면 성령께서 이 사실을 확인시키시는 것을 가르쳐야 할 것을 두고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친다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언약대로 대속제물로 이 땅에 오셔서 3년 반 동안 유대인들을 가르쳤고 유대인들에게 보이셨습니다. 그 이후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3년 반 동안 말씀을 가르칠 때에 듣는 자들이 또 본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그것을 증거하였고 오늘날까지 먼저 믿는 자들로 하여금 이 복음이 전해져 내려오는 것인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에서 14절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며 사람의 궤술과 간사한 유혹에 빠져 모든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치 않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아는 지식이 장성한 분량이 충만하도록 가르쳐야 믿음을 지키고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장성한 분량이 이르도록 가르치게 되는 것임을 두고 각 사람을 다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안전한 자로 세우려 한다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도가 안전한 성도로 서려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지식이 이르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또한 자기가 알고 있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의 복음을 그 후손들에게 또 가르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에 오실 때까지 이 땅에 복음이 보존되게 되는 것인 것입니다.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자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각 사람의 지식과 인품에 따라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능력을 두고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한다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령이 임하시게 되면 모든 사람이 한결같이 지식이나 지혜가 같아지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성품에 따라서 그 사람이 알고 있는 지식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분량에 따라서 일을 하는 것을 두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 안에서 수고한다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8절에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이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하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복음을 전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성도들이 해야 할 사명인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도 그랬습니다. 오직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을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가 범죄할 때부터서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언약으로 구원의 일을 정하셨고, 하나님의 언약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대속제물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 복음을 들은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속제물이 되신 그 은혜를 전파하기 위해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했고, 그들로 하여금 복음이 전해왔고 오늘날까지 이 땅에 복음이 보존되었습니다. 오늘날에는 저와 여러분이 이 복음을 가졌고 이 복음을 또한 가르쳐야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이 오실 때까지 이 복음이 보존이 되는 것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먼저 믿는 저와 여러분이 열심을 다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의 일을 할 때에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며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일이 되는 것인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